땡기던지 건물 짓는 턴수를 획기적으로 줄이던가.
와, 여기 산이 장난 아니네.
아,
산이 너무 심한데?
야, 빨리 저거 정찰해봐.
아씨, 또 산이 너무 심해. 여기. 마추픽추를 지어야겠구만. 여기 갈 수가 없네?
뭐, 주, 주.
아, 아. 싸워라. 이거 뺏어버려, 얘들아.
헐. 블루님, 카드 정보에 변경하느라 같은 거 3개나 구매를 하셨다고요? 뭘 구매하셨길래? 헐.
일꾼들은 알아서 일을 하시고.
아, 인터넷에 가끔 이렇게 중간에 렉 걸리면 이런 경우가 있죠.
아, 이 사람들 여기다 지으면 안 되는데. 금 나오긴 하는데 여기는 안 되는데. 여기 너무 산이야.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저 밑에 있는 것 같다. 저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저 우영님 아니셔.
우형님 아니야?
어, 아니야. 다른 국가야.
아, 다른 국가도 섞었어?
어, 다른 국가.
1대1이 아니야?
어,
1대1인 줄 알았지. 장군님은 데미지 증가 버프가 있다고요. 아,
그렇군요.
여러 가지가 있군요. 어우, 추워. 어, 싸운다! 야만인이라. 야만, 야만.
사람들, 여기가 끝인가 봐. 헐, 여기 뭐야? 어떡해? 여기는 그냥 우리가 땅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뭔데, 여기야.
어쩔 수가 없다. 여기를 무조건 뚫어야 되네.
아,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업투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럼 그거 환불 안 되나요?
아, 우리 거 됐다.
똑같은 걸 3개나 샀으면은.
됐어. 이제 이쪽으로 보내면 돼.
1대1 맞아. 1대1 맞대.
그래? 아, 여기 완전 눈밭이네.
거기 갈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일단 그래도 가봐. 가봅시다.
종교관.
1대1.
바다의 신이 낫겠지?
포세이돈. 왜? 여기 또 뭔가 있는데?
바다의 신이 낫겠다. 수호의 신, 사막의 신,
무슨 해? 추추추 추토 추추추 추추추 추토 추추추 대체 너 핫도네 후후 센티멘탈 보이.
바다의 신. 아씨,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건지.
얘 그냥 정찰시키면 안 돼? 자동 정찰?
자동정찰 하고 있잖아, 애들이 지금.
아, 그런가?
넓히고 있잖아, 그래서.
찾으러 가자.
아, 여기다가 뭘, 여긴 그냥 우리가 땅으로 먹고.
대체 너 핫도네 후후
여기 먹어야겠다.
어?
뭐?
버퍼링이 이렇게 많아요? 오늘 왜 이렇게 버퍼링이 많지?
버퍼리,
왜 그러지? 왜 이렇게 버퍼링이 많을까요? 왜일까요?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로 먹어야 돼. 아, 우리 너무 조그만 데서 시작한 것 같아. 여기.
너무 구석에서 시작했어.
너무 구석이야. 대박. 약간 좀 불리한 듯. 아, 벌써 나네.
<clears throat>
가.
예. 자, 가자.
여기다가 뭔가를 지어야겠다. 개척자들.
비 옆으로 가. 뭐하고, 턴 시작됐다. 오늘 twitch 접속이 좀 어렵군요. 아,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twitch가 오늘 서버가 안 좋은가? 일단 제 핸드폰으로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만.
좋아. 여기다가 지어야겠다. 이 사람들. 좋았어.
멈블 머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 싸우냐고요?
언제 싸우나요?
이제 만나야 싸우죠.
했는데, 만나야죠.
예, 지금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싸우러 다닙니다. murmur. 웅얼거리다. murmur. mumble murmur. 그러니까 멈블 머머님은 처음 오시는 거 아닌가? 아닌가? murmur.
응, 처음 뵙는 것 같네요.
murmur. 반갑습니다. 혹시 예전에 오셨는데 제가 처음 본 거라고 착각했다면 죄송합니다. 동상은 뭐니?
아, 여기 못 가는 거야?
아, 동상은 뭐야? 동상? 뭐야?
이 동상? 이건 대리석.
대리석. 아, 대리석이군요. 대리석입니다.
왜 못 가는 거지?
아, 처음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왜 안 가지죠? 아씨, 왜 다음 턴이야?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 다음, 궁전이, 알함브라.
우와!
궁전이 건설됐어.
어디야?
라벤타 눌러봐. 우리 편 맞아?
이거 어디, 아주 멀리, 아니, 몰라. 우호적이야, 지금.
아니, 저 도시국가인가? 대리석 주변에 도시 하나 지을까요?
그치, 대리석.
도시 저, 개척자들.
네, 여기 지어야죠. 개척자들 그래서 일로 보냈잖아. 잠깐만요.
개척, 개척, 개척.
그치, 여기다 지어야 돼, 이제. 아마 얘는 좀 더 이쪽으로 가고. 다음 턴에 짓겠습니다.
여기다 지어야겠어. 아니, 여기, 쟤네 뭐야?
접속이 이렇게 힘들까요? 왜 그러죠?
얘네 뭔가 왔는데?
핸드폰으로도 잘 안 되나요?
아, 야만족들.
모바일로도 잘 안 되나요? 왜 그럴까요?
생산. 일꾼. 개척자들아, 이쪽으로 갑시다.
왜 그럴까? 블루 다이아몬드.
여기다가 지어야 되나? 이건 뭐지? 여긴 사막이지? 여기다가 하나 지어야 되는데, 아,
아, 오늘 모바일도, 아, 왜 그럴까요? 모바일도 그러면
야만족들.
지혜님은 멀쩡하신 걸로.
우리 개척, 얘네 어디 갔어? 얘네 보고 올라오라 그래야겠다.
자, 그게 진짜 이 지역마다 약간 다른 건가요? 아니면 통신사마다 다른 건가? <coughs> 아, 지금 이토 게시판에도 잘 나와요? 그렇군요. 그럼 이토 게시판에서 채팅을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루리의 출석일은 잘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8일 됐어요. 이틀 더 하면은 10일 됩니다. 아, 멈블모모님은 잘 되고 있군요. 네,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괜찮으신가요?
다음 턴.
자, 아라비안 나이트.
아, 이런.
그죠. 아무래도 근데 이 서버가 아무래도 그 외국 서버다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지금 와서 얘네는
그래서 자동 로그인 쓰면 안 되는가 보죠? 루리웹. 그래서 저희가 루리웹에도 방송 홍보를 좀 해보려고 루리웹에도 한번, 그죠?
지났다.
그렇군요.
와, 빨리빨리 가네.
예, 일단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설마 아니죠? 라고 하셨지만 맞습니다. <laughs> 미션님.
설마입니다. 설마입니다.
그 설마입니다.
미지오님, 설마입니다.
설마입니다. 디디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그 생존자분들께서 조금씩 조금씩 늦게 출석하셨네요. 그죠?
<laughs> 여긴 뭐, 어! 아, 러시아 여기 있네? 오, 드디어 만나는 건가?
찾았다. 만났습니다.
여기 있다! 모스크바!
예, 24시간째는 아니고요.
아, 찾았다, 찾았어.
아까 쉬었어요. <clears throat> 오, 찾았다.
찾았다!
아까 그 게임, 레고 게임 방송을 하려는데, <clears throat> 그게 뭔가 문제가 있어갖고, 급하게 문명이나 이렇게 하게 됐죠.
우와.
그죠?
트림스
24시간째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 거짓말하고 있어. 자, 저희는 12시간밖에 안 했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진짜 빡시게 하면은 120, 진짜 120시간 우리는 두 명이라 가능할 거야, 그지?
됐어. 우리가 먹었어.
방송이, 그지?
그리고, 어,
아이가. 지금 이거 다시 켜보면 되지 않을까요, 쿠키님? 그죠? 우성님 들켰죠, 그죠?
경로 건설.
지금 문명, 이놈의 문명. 아까도 이 사람, 저 와이프가, 허수가 일어나갖고도 문명 얘기만 해갖고, 그죠?
좋아. 어, 또 왔어.
와이파이가 좀 끊기는군요.
아, 계속 전쟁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전쟁하고 있는 거야?
어.
싸우는 거야? 바로 싸우는군요.
야만인이야, 야만인.
아, 야만이냐?
어. 정책 도입.
합리주의 안 해?
합리주의 해야지.
<laughs> 근데 아무래도 와이파이가 공짜라 갖고서 좋을 텐데. 아래 길이 더 빠를 것 같은데 위로 길을 내신다고요? 위로 길을 낸다고요?
그런가요?
야, 아무리 그래도 그런데 방송인데 말 좀 해.
네. 네, 죄송해요.
너무 문명에 빠지지 말고.
진짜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너 너무 문명한 거 아니야?
아래 길이 더 빠를 것 같긴 하죠. 근데 아래 길이라 해도 이미
아, 예, 어제 하던 거랑 다릅니다.
라벤타랑 콜롬보가 여기를 먹고 있어서 일로 가서 이렇게 오기가 좀 그래서 그냥 위에를 노렸어요.
응. 콜롬보.
이렇게.
오, 12월 19일부터 1월 3일까지 스팀 연말 세일이 있군요.
모스크바,
스팀 연말 세일이 있군요.
지금 이 친구가 하고 있고, 그리고 우형님이랑 1대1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우형님 종교는 뭐죠? 굴러가는 운명의 수레바퀴. 오늘 핵 떨어지는 거 볼 수 있으려나요? 굴러가는 운명의 수레바퀴래.
와,
자,
싸워야 되는데.
그리스도님께서 연쇄살인마 따위는 제 지갑을 털 수 없습니다. 그러시네.
얘네 여기다 지어야겠다.
자,
아, 너무 가깝나? 아, 몰라. 그냥 지어.
예. 내일 아침까지는 안 가겠죠? 김우영님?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아랍을 좋아하냐고요?
생산.
아랍머니가 필요하니까요. 아랍머니, 아랍머니.
아라머니.
아, 예, 이브 온라인 starter pack 5달러.
여기 먼저.
그죠? 저희도 하고 싶더라고요. 알바에서 연쇄 할인 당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 먼저.
근데 유비 게임들은 좋은데 이게 최적화가 좀 안 좋아갖고, 전반적으로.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아니요.
우리의 일꾼들은 이제 도로 건설을 하시고 성체.
이브 온라인. 아, 이 생산력과 정투병 생산력이 절묘한 균형이 필요해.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제 또 일꾼 해야 돼.
아, 예, 우주전쟁입니다. 그거 자체가 우주전쟁 시뮬이에요.
벌써 다음 턴이야.
엄청난 게임입니다.
일꾼 생산해야 돼. 아, 일단 지금은 안 돼.
하긴 저희도 게임을 잘 몰라요. 저희도 그 동영상만 보다가 그런 그 뭐랄까 트레이너 아니 뭐라 해야지?
이야.
트레일러? 봤는데 엄청나게 막 멋있더라고요. 그죠? 대서사시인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우주에 간 것 같은
그리고 여기는 일꾼.
대작이더라고요, 대작.